안녕하세요. 제주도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제주도 중에서 서귀포 마을에 와 있어요. 서귀포 마을에 왔는데 어 집들이 예쁜 집들이 너무 많아. 집 한번 구경해 볼게요. 이 집이 특히 예쁘고 다른 집도 한번 구경해 볼 거예요. 여러분, 이 집에 대해서 제가 한번 왜 어떻게 이렇게 예쁜 집이 됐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. 제가 제주도 여행하다 보니까 어, 건축 그런 기법에 대한 거를 좀 나름대로 추정하게 됐어요. 이 건축물 여러분 저 위에 핑크색 보이시죠? 핑크색. 거기가 이제는 기와집이에요. 기와집. 기와집이거나 어떤 집은 이제 슬레이트 지붕인데 그렇게 살다가 저 옆에 있잖아요. 옆에 저 양옥식, 양옥처럼, 양옥처럼 리모델링을 한 거예요. 저도 처음에는 이게 좀 약간 어떻게 저런 모양새가 나왔지 혼동이 됐었는데 딱 여러 개를 보다 보니까 딱 느낌이 오더라고요. 원래는 한 이걸 만약에 어떤 집은 이게 최초로 가면은 초가집에서 이렇게 변신한 집도 있어요. 초가집이었다가 말 그대로 지붕을 슬레이트 지붕으로 했다가 옆에 이렇게 말 그대로 리모델링을 증축을 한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말 그대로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의 리모델링을 했다 보시면 돼요. 엄청 예쁘죠. 뭐 표현하자면 유럽 스타일 같아요. 유럽 스타일. 요거 한번 보고 또 마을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제주도는 돌담이 없으면은 뭐랄까, 돌담을 다 이렇게 좀 그냥 과장이지만은 의무적으로 소유를 해야 되나 봐. 제주도는 이 돌담이 없는 집이 거의 없어요. 뭐 부자든 여유가 적든 다 돌담이 있으시더라고. 아, 집 깔끔하다. 다른 데 또 가보도록 할게요. 앞에 이제 빌라도 있지만은 옛날 집들이 많이 남아 있어요. 이 제주도도 보면은 어디든 가면은 이런 식으로 다 돌담이 다 있고 옛날 집들 다 이런 식으로. 앞에는 좀 나름 이런 집은 이제 새로 현대식으로 지은 집이죠. 이쪽으로 내려가면서 또 옛날 집 한번 구경하죠. 제주도 집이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전국을 다 다녀본 건 아닌데 아마 전국적으로 봤을 때 옛날 집 치고는 제주도가 제일 집이 예쁠 거예요. 이런 지붕 색깔도 그렇고 이 폼이, 폼이 좋아요. 폼이. 몸 바디라 그럴까? 몸체가 아주 멋있어. 어, 방금 아까 하얀색 집 있잖아요. 그 옆에 있는 집들. 진짜 집이 뭐 이렇게 막 부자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좀 어떻게 보면은 중산층 뭐 이런 일반 어떻게 보면 경제적 여유인데도 아주 깔끔하게 예쁘게 잘 단장해 가지고 살아요. 보면 제주도는 그게 좀 멋있, 멋있고 예쁘더라고. 예, 이렇게 한번 쭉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. 주변 풍경도 보고 옛날 집도 보고. 이거 보세요. 이것도 이거 저 위에 보이시죠? 기와. 기와나 세트 지붕인데 그게 원래였다가 이런 식으로 옆에 말 그대로 증축을 한 거예요. 리모델링 양호식으로. 그래서 이런 집들이 제주도에 많아요. 좀 보면은 모양이 저도, 저도 이탈리아 옛날에 가봤지만 이탈리안 스타일의 모양새예요. 이탈리안 스타일.
물론 이탈리아 건물하고는 당연히 뭐 비교할 수는 없지만은 좀 그런 분위기.